어느 순간 한번 no 했을 때 상대방은 나를 굉장히 싫어하게 돼요. 안녕하세요. 세포언니 한재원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요. 그리고 누군가 요구를 해오는 사람을 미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것을 건강하게 거절할 줄 아는 힘, 그게 혹여 나쁘게 비춰지더라도 여러분이 여러분을 지키고 때로는 여러분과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지키는 길일 수 있어요. 모든 것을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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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한번 no 했을 때 상대방은 나를 굉장히 싫어하게 돼요. 내가 항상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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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를 하다가 한번 yes를 해서 크게 도와주잖아요. 도와주지 않을 줄 알았는데 정말 내가 마음이 우러나서 도울 때는 그 사람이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직장 상사의 예를 들면 항상 야단을 치는 직장 상사와 항상 칭찬을 해주는 직장 상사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랬을 때 항상 야단을 치던 직장 상사가 한 번 칭찬을 해주면 이 사람은 굉장히 좋고 존경할 만한 대상이 되고요. 마음속에서 항상 조, 좋은 말만 해준 사람이 야단을 치면 이 사람하고 손절하고 싶어지거든요. 섭섭함의 크기가 굉장히 커지고 또 한 번 칭찬 들었을 때 감사함의 크기가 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지속적으로 좋은 사람일 필요는 없어요. 사회적 기준으로 볼 때 어, 어떤 법률적인 부분 아니면 범죄, 범죄에 해당하는 것, 성폭력, 뭐 때리는 것, 강도짓하는 것, 뭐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어, 착하다, 나쁘다는 어떤 정해진 규율이라기보다는 개인적인 관점의 차이라는 거죠. 근데 다른 사람의 그런 착하고 나쁘다의 관점에 맞춰서 내 삶을 살아간다면 그 사람들 모두에게 착한 사람이 될 수는 있겠지만 내 인생을 행복할 수 없어요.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도 관계가 좋아질 수 없다라는 거죠. 끝없는 요구에 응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내가 그럴 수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시고요. 적당히 나쁜 년이 돼서, 적당히 나쁜 놈이 돼서 여러분들 삶을 더 풍성하게 지킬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음, 나쁜 년이 되자. 이거를 다르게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으로 살지는 말자. 어떤 착하고 나쁘고의 기준을 다른 사람의 기준에, 다른 사람의 잣대에 맞춰 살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선과 할 수 없는 선을 명확히 하고 살자. 이 편이 훨씬 좋은 것 같으네요. 적당히 나쁘게 살아가시길 바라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